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알고 싶은 것이 많은 새싹 교무입니다. 아, 잠깐만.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laughs> 선생님, 나이가 불혹을 넘긴 것으로 아는데 새싹이라고 하니 좀 어색한데요?
그런가요? 배움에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어, 제가 생각해도 좀 민망하네요.
새싹 교무로 여러 어려움이 있었을 텐데 어떤 점이 힘들었나요?
어, 저는 다른 것보다 학교 자체 평가가 어려웠습니다. 어, 점수도 내야 하고 챙겨야 할 것도 많았거든요. 어, 그런데 이천이십일 학년도에는 학교 자체 평가에 많은 변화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부분에 변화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그럼 오늘은 학교 자체 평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면 좋겠어요. 학교 자체 평가는 평가 준비 단계, 평가 실시 단계, 평가 정리 단계로 진행됩니다. 먼저 평가 준비 단계에서는 학교 자체 평가위원회를 조직하고 학교 자체 평가 계획을 수립하면서 교내 연수를 실시합니다.
어, 이 내용만 봐서는 전에 했던 평가와 별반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요.
그런가요? 새싹 교무쌤은 작년에 학교 자체 평가 보고서를 어떻게 작성하셨나요?
어, 평가 지표의 내용을 보고 담당 업무와 관련된 공무를 찾아서 점수로 나타냈습니다. 어, 미흡한 부분에 있어서는 점수가 낮게 나올까 봐 걱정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무래도 점수가 팔십 점, 구십 점 이렇게 나온다면 걱정되는 게 사실이에요. 이천이십일 학년도에는 학교 자체 평가에서 바로 이 점수하는 부분이 없어졌습니다.
어, 정말요? 어, 좀 더 자세히 알려주세요.
네, 학교 자체 평가에서 무엇이 달라졌는지 먼저 살펴볼까요? 기존에는 네 개 영역 중 지표별 배점과 척도를 제시했다면 이천이십일 학년도에는 다섯 개 영역 스물두 개 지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지표 스물두 개를 다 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그 중에 필수 지표 열두 개가 있고 선택 지표는 급별로 네 개 이상을 선정하도록 되어 있어요.
아, 영역과 지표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군요.
지금부터가 중요해요. 평가 실시 단계에서는 학교 자체 평가 계획에 따라 학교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점검하면서 지표별 학교 자체 평가 준비 자료를 작성하면 됩니다. 평가회를 가지기 전에 자체평가 준비 자료를 작성하는 부분이 많이 달라졌어요.
어, 왠지 더 어려진 것 같습니다. 어, 처음이라 작성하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 작성 방법 좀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먼저 필수 선택 부분을 구분해 주시고 평가 지표, 평가 요소, 평가 관련 자료는 학교 자체평가 안내서 중 학교 자체평가 세부사항을 보면 자세히 안내되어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어, 진짜 안내서에 자세 예시 자료를 제시하고 있네요.
이행 노력과 주요 성과 부분은 평가 지표와 관련된 추진 성과, 지속 가능성, 향후 기대 효과 등을 기술하면 됩니다.
평가 부분에는 우수한 점과 보완할 점을 학교에서 추진한 바를 근거 자료로 자유롭게 작성하면 됩니다.
어, 근거 일, 이, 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 반드시 세 개 이상씩 해야 되나요?
아니에요. 예시 재료일 뿐이니 학교 여건에 따라서 적여하게 작성하면 됩니다. 평정 부분은 우수한 점과 보완할 점을 바탕으로 작성하면 됩니다. 담당자 평가와 설문 결과 평가로 나뉘어 있습니다. 담당자 평가는 평가 자료를 고려하여 업무 담당자가 입력하면 되고, 설문 결과는 학교 설문 결과를 바탕으로 설문 응답자 수를 입력하거나 설문 결과를 종합하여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담당자 평가도 하고 설문평가 둘 다 해야 하나요?
새싹 교무쌤처럼 열정이 넘치는 분은 둘 다 하셔도 됩니다만 학교에 따라 선택해서 작성하면 됩니다.
아, 학교에서 자율적으로 작성할 수 있게 해주었네요. 이렇게 하면 학교 교육과정 평가회 때 활용해도 좋겠는데요?
맞아요, 선생님. 그 내용과 연계해서 자연스럽게 정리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평가 정리 단계에서는 학교 자체 평가 자료 활용, 평가 결과 공개, 결과 활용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학교 자체 평가 자료는 아까 새싹 교무쌤이 말씀하신 대로 학년 말 실시하는 학교 교육과정 평가의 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학교 교육과정 평가회와 통합하여 운영하면 업무 경감 효과가 크겠네요.
쌤의 얼굴이 점점 밝아지는 게 보입니다. 평가 일을 하면서 차년도 반영 계획을 함께 논의하고 정리하면서 학교 자체 평가 보고서를 완성하면 됩니다. 학교 자체 평가 보고서는 안내서의 서식 사로 제시되어 있어요. 교육과정 평가회 후 준비 자료와 평가 보고서를 내부 결재하고 나서 정보공시 누리집에 평가 결과를 탑재하면 됩니다.
어, 준비 자료와 학교 자체 평가 보고서를 그대로 탑재하면 되나요?
아닙니다. 준비 자료는 탑재하지 않습니다. 학교 자체 평가 보고서 중 평가 지표는 정보공시 십오 일에 탑재하고 학교 자체평가 보고서 종합의견은 정보공시 십오 이에 탑재해야 하니 파일 두 개로 나누어 올리면 됩니다. 학교 자체평가 결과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학교 교육과정 운영 계획에 반영하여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선생님과 단계별로 살펴보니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르는 것이 있으면 박교무 선생님께 연락하면 될까요?
제게 연락하는 것보다 이천이십일 학교 자체평가 안내서를 꼼꼼하게 살펴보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도 모르면 어떡하죠?
그건 장학사님께? <laughs> 그동안 교육과정을 점수화하고 평가에 따로 자체평가 보고서 작성을 따로 운영하면서 힘들었던 학교 자체평가가 과정과 성장 발달 중심의 평가의 운영으로 바뀌면서 이는 업무 경감에도 큰 도움이 되리라 기대됩니다.
새롭게 학 바뀐 이천이십일 학교 자체 평가로 더 알찬 교육과정 운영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학교 자체평가 않아요.
어렵지?
<laughs>
아, 하나 더. 충남교육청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laughs>